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KBS 33기로 입사해서 지금까지 성우로 활동하고 있는 성우 이문희라고 합니다. 또 오디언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저를 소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참 영광으로 생각하고 또 굉장히 반갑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한 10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. 오디언에서 오디오북으로 이렇게 청취자분들을 만나 뵙게 된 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됐는데 항상 좋은 책들을 경험을 하면서 저도 일로서 이렇게 오디오북을 하고 있지만 참 제 인생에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또 이걸 통해서 듣는 청취자분들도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성우 생활하면서 한 가지 목표가 있었던 게 저는 성우를 하면서 이런 성우가 돼야겠다라는 생각을 예전에 좀 어떤 고민을 했었냐면 성우도 연기자다 보니까 약간 삶 속에 묻어가는 그러니까 그런 또 성우가 되고 싶은 그런 꿈이 있었는데 이 오디오북이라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책으로 제가 전달을 해드리면서 같이 이렇게 묻어가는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작업에 임할 때마다 저도 많이 배우고 감사하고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것 같아요. 한 10년 동안. 또 앞으로는 얼마나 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또 주로 나레이션이든 더빙이든 뭐든 여러 가지 작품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겠지만 항상 소홀히 하지 않고 또 작은 거 하나에도 최선을 다하는 그런 성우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네, 항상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기억해 주십시오. 저는 성우 이문희였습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